어떤 게 달라요?
어깨 힘들어하는 게 좀 달라요. 지금 하는 게 어깨가 힘이 안 들어가는 거예요. 좀 덜 들어가는 거예요.
좋아요. 잘하셨어요. 하이파이브. 그냥 팔을 당기세요 라고 cueing을 주면 당겨보세요. 팔 힘으로만 이렇게 당겨버리면 날개뼈가 후인되고 하방회전되면서 견갑의 안정성은 떨어지고요. 날개뼈가 안정화가 안 돼 있으니까 극상근이 일하는 게 아니라 전삼각근의 개입이 좀 세요. 그래서 팔 쪽에도 지금 불편함을 유발하셨거든요. 요거를 개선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거예요. 팔의 각도를 낮추고요. 상완골을 외회전을 해주는 거예요. 이때 전완에서 손목만 돌아가지 않는지 체크해서 상완골의 외회전, 그리고 등에서부터 새끼손가락을 뽑아요. 그러면 날개뼈 하각이 외측에 붙습니다. 그럼 지금 체간에서부터 견갑하고 손끝까지 연결이 해놨어요. 마시는 숨에 복압의 포인트 잡고 발끝을 약간 외회전해서요. 발끝을 뻗어내는 힘으로 팔도 앞으로 뻗어내실 거예요. 그래서 당기는 게 먼저가 아니라 겁니다. 다시 외회전 해주고 돌려보세요. 그렇죠. N 제자리. 팔 힘으로만 당기지 말고요. 견갑의 안정성, 발끝 뻗는 힘, 그리고 호흡까지 한번 트레이닝 해보세요.